아이쿠, 예살팬 되신 거 축하드려요. Right, <laughs> 누나님 별풍선 몇개 <맺게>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완벽 그 자체. 고마워요. <laughs> <넘어와요>. 깨끗 <laughs> 모난이요다 했죠. 여기는 아닌 거 같고. 저는 옛날에 다잡았죠 스토리는 끝을 봐 볼까요? 오오 Island with monstrous v r y statues to the right. 뭐가 제일 어려웠냐고요? 음... <laughs> 제 손이 literalmente s h e 크살다오라요. Yeah, I know the feeling. That's t h e r that or I just, you know, I need another cigarette. 크살다오라가 제일 어려웠어요. t Here he is. He's talk about larger than life. Yeah, he's big. 사주스한테 가야 되나? 왜냐하면 제가 무기를 조 충분을 써서 조충곤을 써서 저거를 했었는데 크셜다우라는 그오 조충곤을 써가지고 조충곤은 그 바람 강풍에 너무 약해가지고 하는데 너무 힘들었었어요 세이에스님 어서와요 여기구만 아저씨 시시 태풍 부는 느낌인데 지금 날씨랑 비슷해지고 있군. 에, 그만. 세. 오, 노노 노. You do the honors. I insist. Come on. 오케이. Okay. 허 All right, captain. What are we looking at? There. Whoa, lightning. the Big skull shaped island? What? Big island. That's optimistic considering everything. You know, it is just us here. You're allowed to feel just a little bit of excitement over this. Well, I'll get excited when we get Alcazar's noose off your neck. Come on. <laughs> <laughs> okay. I said, okay. No, no, no. Your okays are never just okay. It usually means the opposite of okay. Well, day. I go, to that boy, Rafe? 뭐 번개 치다 이게 처음에 프롤로그에 나왔던 장면이죠. 프롤로그에 나왔던 그 장면이죠, 그쵸? 자, 리 고리! 혼자서 해야 되나보네. 형은 없고. 후. 자, 다시 바다로 들어가자. 툼레이더요? 저 툼레이더는 안 해봤어요. 근데, 툼레이더라. 툼레이드, 저 사놓긴 했거든요, 스팀으로. 근데 수, 툼레이더는 안 해봐서. 오, 못 다가가는구나. 자, 그럼 다시 돌아가자. 난 저기 혹시 보물이라도 있을까 싶어서. <laughs> 귀엽고, 춥고, 배고프고, 마누라는 달아났고,

형아. 형아. 브라더. s a 브라더 어디 있어요, 브라더? 뭐지 이거 이 표시는 뭐지? 형 찾지 말아, 혼자 있고 싶다 진짜.

혼잣말하면 믹서가는 최초의 증상. 우리 네이선한테 필요한 거는 돌아오는, 되돌아오는 마법의 도끼 같아. Okay. I'm all right. Do. Oh shit. o h shit. 얘약간좀미 쳐가는 느낌. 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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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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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힌트 알았어. 미끄러워서 못한다. 이거지. 야, 이차 2차, 2차, 2차. 으차 요렇게 귀찮게 시리 비 와가지고 미끄럽다 이거잖아. 얘 다친 것처럼 보이는데 뭐해 뭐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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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는 돌 그렇지 그래 그래 그거 잡고 이렇게 잡고 세금 살금해서 뭐요 하고 흠흠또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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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옆으로 살금살금 가서, 요돌 잡고, 요돌 잡고, 요 돌을 잡고, 이제 요, 요 돌을 잡아서, 아, 짱! 제발! 뭐야! 와 네. 이트 사망. 오, 팔에 핏줄 봐. 손만 잡고, 재끼님 어서와요. 깨어나면 폭풍은 그쳐있을 겁니다. 그래, 온몸이 저리겠지. 어서요, 손만님 와서요. 응? 음? 푸란님 방송 중 아니신가? Yes, I, sick p a r v i s magna, Sam. Sam. 이런 곳에 망원경이가 아니라 어. 이거 적들한테 위치 알리는 것도 되지 않나? 소름 끼치는 아 저기 와 얘네 밥은 먹고 다니니 밥은 먹고 다니나? 뭐 먹는 걸본 적이 없어가지고. 살금 살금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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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가 부럽지 않다 음. 원숭이가 부럽지 않아요 훗훗훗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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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네. 누워서 스르륵 하세요. 괜찮아요. 호, 호, 호! 될것 같았는데. 아, 문언 라이프야? 나도 그러고 보니까 문언 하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하. g 누누님 뭐면 재밌어요? 띠띠띠띠띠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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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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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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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검 3단 뽕맛을 취했어. 그럴 수 있지. 후후. 이쪽은 안 되고. 이쪽도 안 되고. 대검 진모아백이 재밌죠. 어도 네, 근데 대검도 괜찮은데 가끔 대검 짜증 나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소망님 어서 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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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땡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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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아니야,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 하이, 하이, 소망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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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괜찮아요. 폭풍이 막팍팍하고막 펑펑하고 막비도 엄청 내리고 막 엄청 막 델컹델컹하고 막. Right. <laughs> 아, damn it. Watch your back, Sam. t h a t s just hope. Let's hope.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나? 우우. 버퍼가 심해요. 호 우. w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봬요. <놀라> 아까 저쪽에서 보물 봤었는데. 내 착각이었나? 후, 오고고고. 허이. 여기서 보물 본것 같은데. Let's not reassuring. 쪽에서 보물 본것 같은데? 더 안쪽인가? 여기서 보자. 아 여기서 뭔가 반짝반짝 했었는데. 내 착각인가? 겨우뚱. 내가 어디로 <웃음> 왔더라? <웃음> 아, 헷갈려. 나 모르겠다. 도전! 저기 있네, 본물. 후, 지저스. 저기 보물 있는데 저거 어떻게 가져가지? 여기 보물이 되게 많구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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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개 개구나. 깜짝이야 빨간 개막 왔다 갔다 그래서 놀랐네. 여기 막혔나? 막힌 곳인가? 아 막힌 곳이네 호호호호 다시 내려가야 되는 곳인 것인가 아니네 여기 또 올라가는 곳이 있네 <laughs> 오호. 번주와 마주쳤다. 음흠흠. 항해사란 항해사가 보다. 그렇구만, 항해사가, 어, 보물찾다가, 어, 포기했나 보다. 어라? 여기는 더 이상 갈수 없는 곳일까, 설마? 아이, 괜히 왔잖아. 호잇! 일지랑 뭐 이런 거 모으는 게 뭔가 도움이 되나, 게임에? 다시 내려가면 죽잖아. 어디로 가야 되지? 꽃, 꽃 어디로 가야 되지? 우와, 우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는 못 빠져 나가는데? 아, 어. Hey, 음. is anyone come by here? Tall, lanky, filled with big, stupid ideas, but. 바르셀로나 님, 와서요. 어, 여기서 어떻게 나가네? Bad luck, huh? <웃음> <웃음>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냐? 아이고, 큰일 났다요. 음. 아우, 미친나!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야 돼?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죽잖아. 아, 진짜. 혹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시는 분 있어요? 없으시겠지? 어, hey, seen anyone come by here? Tall, lanky, filled of... stupid ideas o p i r a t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나 본데 <laughs> 저기로는 돌아가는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 텐데 혹시 이건가? 아 이거구나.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아이고. In those boots? 세외래 이건 필요없 p i l 이거 다 p a s s w o r d 와오와오와 뭐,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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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 오호 이렇게 오는거구나 후 오케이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여기를 어떻게 건너가지? 후. 설마, 에 이야. 이렇게 가는 거구만. 아이고아주 그냥 어. hmakada hmake eh it's just a hop skip and a enormous leap away yep tap hoy so something maybe movement along the 정 내가 총이 있던가? 총 없잖아! 어쨌든 암살로 가야 되잖아! 아하, 형은 아직 살아 있다고 하네요. 가서 응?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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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을 얻었습니다. 총 합기가 참 쉽구만. 우후. 여 기서 경계 해제 될때 까지 좀 기다렸다. 가옳지콜콜 호잇. 호잇. 죽이고, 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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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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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죽이고 챙기고 오 i m take him, take him, a i i i m a 넌넌 넌 아무것도 못 봤어. 아무것도 나못 해. 봤어. 나띵이야좋아아 그러니까 혼자 살람 말이야.